오늘의 주사 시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네, 엘란쎄입니다. 엘란쎄는 미국 FDA가 승인한 고분자 물질인 PCL 성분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 PCL 성분은 수십 년간 수술용 봉합사 등 인체 내부에 사용할 수 있는 물질로 FDA와 CE에서 인증받은 안전한 성분입니다. 유럽 지역에서 올해의 필러로 선정도 되었던 명망 있는 콜라겐 필러류이며 라미체에서도 제일 많이 사용되는 필러 중에 하나입니다. 이 PCL 성분의 엘란쎄는 체내에서 완벽하게 분해되어 흡수되고 배출됩니다. 이 과정에서 콜라겐 타입 1, 타입 3 생성 유도를 1, 2년간 할 수 있어 엘란쎄가 분해되어 가도 콜라겐이 증가하면서 볼륨이 적절하게 유지됩니다. 시술 부위는 이마, 눈 밑, 관자놀이, 코, 볼, 광대, 팔자주름, 턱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시술 시 통증은 시술 전에 주로 국소 마취를 하기에 주사 후에는 통증이 보통 10점 만점에 1점으로 아프지 않습니다. 시술 후 경과입니다. 시술 후 거의 대부분은 멍들지 않고 살짝 부은 정도입니다. 화장 등 일상생활은 바로 할 수 있으나 약간 부은 듯한 얼굴은 3에서 7일 정도 유지됩니다. 시술 후 7일간은 사우나, 목욕탕, 과도한 음주, 흡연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의 한마디, 엘란쎄 필러가 다른 필러보다 다른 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가 콜라겐이 생겨나서 자연스러운 볼륨 효과를 만든다는 것입니다.